220만 정도의 구독자분들과 조회수 19억 뷰 수익급 승... 아 크리에이터 활동을 하면서도 항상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 무슨 공부? 나에 대한 공부. 어떻게 하면 꿈을 발견할 수 있는가. 몰입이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에 흠뻑 빠져서 심체에 있는 무아지경의 상태. 우리 뇌에서 보상을 해 주는 거예요너 지금 잘하고 있다. 머리가 좋아지는 거야.